최근 울산 주변에서 강진 발생이 잦고 군집형 지진도 새로 잇따르고 있는데요. 울산은 역사적으로 안전지대가 아닌데다 동일본 대지진의 영향으로 지진이 지속될 개연성이 높다는 분석입니다. 이영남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내 지진 관측상 가장 강력한 규모 5.8의 지난해 9.12 경주 지진. 올해는 역대 두 번째인 규모 5.4의 포항 지진이 발생하면서 각각 울산에도 영향을 줬습니다.
네, 갑자기 지진 왔다는 연락을 받고 애들 안전이 걱정돼서 급하게 왔죠.
지난해 7월 5일 울산 앞바다에서는 규모 5의 지진이 발생했는데 6시간 만에 같은 곳에서 4건이 발생하는 관측사상 첫 군집형 지진이었습니다. 역대 지진 순위는 1위와 2위가 경주와 포항에서, 8위는 울산 앞바다에서 발생한 가운데 상위 10건 중 5건이 영남 지역이고 7건이 2000년 이후입니다. 지난해 경주 지진 이후 1년간 발생한 여진만 171회고 포항 지진도 여진이 60차례 이상 발생했습니다. 울산 자체의 지진도 1년 평균 발생 건수가 계속 늘어나고 2011년 이후 급증한 뒤 특히 지난해는 1년간 250회 이상 발생했습니다. 울산과 주변은 역사적으로도 지진이 발생한 곳입니다. 조선왕조실록에는 인조 21년인 1643년 울산에서 땅이 갈라지고 물이 솟구쳤다고 기록돼 현재 기준으론 규모 7의 강진이 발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삼국사기에도 779년 경주에서 지진이 발생해 많은 집이 무너지고 100여 명이 사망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울산과 주변은 원래 지진 발생 가능성이 있는 지역이지만 최근 빈도가 커진 것은 동일본 대지진의 영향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그 화산 조산대라고 얘기하는 그 지역, 우리는 바깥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최근에 일어나는 것은 2011년에 발생한 동일본 대지진의 영향이 그런 응력이 축적돼서 나타나는.
동일본 대지진 이후 응력이 쌓이고 지진 발생 가능성이 높아진 환경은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전문가들은 전망합니다.
동일본 대지진 이후에 특이하게 이제 군집형 지진 같은 것들도 발생을 하고 당분간 이 동일본 대지진에 대한 효과가 남아있는 동안에는 이런 일들이 당분간 지속될 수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입니다.
역사적으로 지진 안전지대가 아닌 울산이 동일본 대지진의 영향으로 지진이 잦아지면서 더욱 대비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UBC 뉴스 이영남입니다.